안녕하세요. 정기옥의 시와 성경낭독 채널입니다. 정기옥의 시와 성경낭독 채널에서는 잠언 묵상 나눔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오늘의 잠언, 분노 조절하기. 잠언 15장 18절 말씀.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오늘 새벽에 일어났는데요. 길마다 눈이 조금 쌓여 있더라고요. 그리고 길바닥이 미끄러워서 조심조심 걷게 되더군요. 이렇게 그날그날의 날씨가 다르듯 우리 마음 날씨도 매순간 다르지요. 오전에는 기뻤다가 오후에는 슬프고 저녁에는 화가 나고 밤에는 화난 감정 때문에 잠 못 이룰 때도 있지요. 잠언 15장 18절 말씀에 분을 쉽게 내는 자는 다툼을 일으켜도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시비를 그치게 하느니라 고 말씀하고 있어요. 요즘 뉴스에서나 사회현상적으로 분노 조절 장애라는 말을 많이 듣게 됩니다. 자신의 기분에 따라 작은 일에도 참지 못하고 분노를 폭발적으로 표출하는 사람들을 분노 조절 장애라 부르지요. 분노가 가득 차면 폭력적인 말과 행동을 돌발적으로 격렬하게 표현합니다. 습관적 분노 조절 장애는 목소리 크면 이긴다라는 식의 경험을 통해 분노 표출 빈도가 점점 커집니다. 자칫 분노 폭발도 정신적 폭력임을 알아야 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부정적인 감정을 잘 다스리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하는 분노 조절 습관을 여러분과 나누어 봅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내면화하고 생활에서 실천하려고 노력합니다. 좋은 것도 습관이 되고 나쁜 것도 습관이 되기에요. 말씀의 힘과 선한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는 말씀을 저는 마음에 새기고 생활하려 애를 씁니다. 그러다 보면 나쁜 분노 바이러스가 점점 약해지더라고요. 또 하나 좋은 습관은 기도의 습관이라 생각합니다. 기도하면서 생각하면서 마음을 정리하고 다스리다 보면 상대가 용서가 되고 이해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좋은 책을 읽고 산책을 하거나 편안한 장소에서 마음의 환기를 시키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 생각해요. 나를 정말로 화나게 하는 사람을 마주할 때 분노를 다스리기가 쉽지 않지요. 하지만 그 순간 화를 참지 못하고 폭력적인 행동으로 발전하면 더 큰 불행이 발생한다는 것을 생각해야 합니다.
순간 실패했더라도 다시 일어나 마음 공간을 넓히고 깊게 확장하는 훈련을 매일 해나가야 됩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부정적 감정 다스리기에 승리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샬롬.